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는 대흉근과 쇄골, 그 다음에 치유라는 단어를 좀 설명해 보겠습니다. 대흉근은 세 개의 근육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흉골지, 쇄골지, 늑골지 이렇게 형성되어 있죠. 그래서 대흉근의 모습을 보게 되면 쇄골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다 쳐볼게요. 이제 몸통이 있고 여기 이제 상완골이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쇄골의 반 정도에서부터 근육이 상완골로 갑니다. 이렇게. 이게 쇄골지입니다. 두 번째, 흉골에서 다시 상완골로 갑니다. 이게 흉골지입니다. 다시 그 밑에서 갈비뼈 다시 갑니다. 여기가 늑골지입니다. 세 개의 파트로 나눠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이 근육 자체가 세 개의 근육이 됨으로써 모든 기능적 요소와 움직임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에 세 개의 근육으로 나눠집니다. 대흉근이 단순히 가슴에서 역할은 일 번 호흡근, 호흡근으로 제일 많이 평가받습니다. 호흡근. 그리고 등에 있는 능형근이나 또는 승모근하고 길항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길항. 서로 반대의 힘을 주고받는 길항의 에너지로 그 역할을 평가할 수 있습니다. 길항이라는 단어를 집어넣고 쟤는 저곳에 길항이야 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근육을 길항적 요소로 어, 봅니다. 그리고 나서 능형근과 승모근의 길항이라는 얘기는 이게 뭐냐면은 거북목, round shoulder. Round shoulder가 뭡니까? Round shoulder. 여러분들 알고 있는 거는 이렇게 되는 거죠. 안쪽으로 말려있는 어깨, round shoulder. 또 일자목, 또 중력선을 벗어날 때 자세적 문제, 자세. 균형이 깨진 거죠. 자세가 틀어져 있는 요 문제들이 결국 대흉근의 균형과 연관이 됩니다. 대흉근은 호흡과 연관되어 있는 대표적인 근육이라고 연결하지만 연결 근육입니다. 위아래로. 일 번. 어, 세 번째로 얘기하면 흉쇄유돌근과 연결된다. 밑으로 대흉근은 복직근과 연결됩니다.
복직근과 연결된다. 흉쇄유돌근과 연결되어진다라는 그림으로 어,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면 요렇게 연결되어진다라고 답을 써놓고 그림을 봅니다. 어, 호흡근, 능형근 연결되어지는 것이야. 그럼 대흉근은 여기서 그 기능적인 역할을 다 하냐? 그거 다 아닙니다. 얘가 움직여줄 수 있는 그 영향, 역량 내에 대해서 쇄골뼈의 영향을 되게 많이 크게 줍니다. 제가 강조하고 싶었던 단어는 뭐냐면 쇄골뼈의 각도에 영향을 준다. 쇄골뼈의 각도에 영향을 준다라는 표현을 어떻게 표현을 하냐면, 이 쇄골뼈가 움직임으로 인해서 이 팔과 이쪽의 터널, 어, 상완신경이 팔로 내려가는 그 신경 레벨에 영향을 줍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우리 인체가 좋아지는, 반드시 좋아지는 다섯 가지 원리가 있다. 다섯 가지 포인트. 다섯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 첫 번째가 요추 일 번이라고 했고, 두 번째가 쇄골이라고 표현을 했고, 세 번째가 횡격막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네 번째는 종아리, 다섯 번째는 상경추라고 해서 이 다섯 개가 우리 인체를 반드시, 반드시 좋아지게 하는 다섯 개의 포인트입니다. 그 중에 요추 일 번에다 제가 칠십 퍼센트라는 단어를 쓰고 쇄골뼈에 삼십 퍼센트라는 단어를 써서 너무 중요합니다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물론 요추 일 번이라는 그곳에 대한 그 문제도 여러분들 먼저 들어보셔야 되겠지만, 일단 쇄골뼈의 단어 속에서 숨어있는 그 문제를 찾아야 됩니다. 요 뒤에는요, 승모근이 붙어서 연결됩니다. 그죠? 그러면 쇄골뼈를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거는 팔을 내리고 있는, 팔의 무게가 어깨에 걸려 있거든요. 내리고 있는 상황이 되면 쇄골뼈가 착착 걸려 있는 상태가 됩니다. 팔을 올리게 되면 쇄골뼈는 이완이 되면서 문이 열립니다. 여기에 림프가 있습니다. 림프, 림프라는 단어를 씁니다. terminus라는 단어를 쓰면서 우리가 림프를 해결해주는 마지막 관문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두 번째, 이곳은 상완신경초라는 단어를 씁니다. 흐름이 있는 곳이니까. 세 번째, 여기는 혈관, 혈액, 혈관입니다. 그리고 이 팔로 내려가는 모든 소통과 흐름의 연결고리죠. 이렇게 놓고 대흉근을 바라봅니다. 그래서 체형적인 문제 중에 가장 큰 문제들이 여자들의 유방 밸런스가 깨져서 체형이 틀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그 밸런스를 깨진 거를 유방의 잘못으로 볼 것이냐 이거야 하는 거죠. 유방의 잘못이 아닙니다. 밸런스가 깨진 거는 쇄골뼈가 틀어지고 돌아간 겁니다. 그럼 쇄골뼈를 어떻게 똑바로 정리하는 거죠? 쇄골뼈를 잡으려면 일 번 또 정리합니다. 일 번 뇌를 다시 리셋시켜라.
참 어려운 단어입니다. 이거 뭐냐면 뇌가 인지하고 있던 나의 자세를 다시 한번 인지시켜서 바꿔놓는 겁니다. 요 과정이 뇌를 다시 리셋시키고, 두 번째, 이 움직일 수 있는 그 과정을 먼저 타이트한 것을 릴렉스시켜, 이완시켜 놔야 됩니다. 이완시켜 놔야지 뇌에서 원래대로 돌아가는 자세의 시스템으로 바뀝니다. 팔의 부종이라는 게 여러 가지 원인이 오고 체형이라는 게 문제가 옵니다. 특히 남녀에 따라서 틀려요. 여자분들은 출산과 모유수유라는 가장 큰 명제가 몸에 붙어있기 때문에 유방의 모유수유, 그 다음에 출산 때문에 올라왔다 내려 체형의 변화, 이로 인해서 소통의 흐름, 신경 레벨의 문제들이 오게 되죠. 여기에 이제 또 하나 문제가 생기는 것 중에 하나가 질환이라는 단어가 들어갔는데, 질환이 정리가 돼야 됩니다. 이쪽과 연관될 수 있는 가장 문제가 목 디스크라는 질환이 이쪽에 가장 크게 또 영향을 줍니다. 목 디스크가 오게 되면 체형과 흐름의 균형에도 영향을 주게 되는 거죠. 그래서 목 디스크를 해결해 놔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대흉근이라는 pectoralis major라고 하는 이 대흉근과 쇄골의 단어를 이해를 하면 우리 몸에서 치유라는 단어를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치료는요, 아니 치료라고 하기 전에 치유는요, 우리 몸은 원래대로 자꾸 좋아지고 스스로가 치유되려고 하는 자연치유력이라는 단어가 상당히 큽니다. 자연치유력. 스스로 치유가 되려고 하는 그 에너지가 되게끔 우리는 도와줘야 됩니다. 이 자연치유력인 단어는 언제 오냐면 얘가 본인 스스로가 가장 소통이 잘 되고 원활하게 흐름이 좋아질 때, 그때 우리 몸은 자연치유력이라는 게 일어납니다. 자연치유력이라는 걸 일어날 수 있을 방법은요, 팔을 올려놓고 복식호흡을 시켜면서 횡격막을 통해서 이쪽의 소통을 원활하게 시키고, 림프가 흘러가게 하고 상완신경의 팔로 편안하게 흘러가게 해야 되고, 그 다음에 혈관과 연결되는 고리들이 편안해야 됩니다. 대흉근을 열어놓으면 안쪽에 소흉근이 나옵니다. 사실 대흉근은 천층 근육이라 크게 문제를 일으키지는 않습니다만, 대흉근에서 나타나는 대부분의 첫 번째 문제는 심장의 문제가 겉으로 드러나는 어, 우리가 내장 체성 반응이라고 부르는 것이죠. 심장의 문제가 내장의 증상이 겉으로 드러나는 심장의 문제와 연관시킵니다. 그거 못지않게 소흉근이라는 근육도 그 역할을 하게 되고 전거근도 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 심장과 연관된다고 천층의 근육이라고 아무 느낌이 없다라고 하지만 사실 제가 보는 느낌은 대흉근은 소흉근의 스폰지 역할을 해준다. 소흉근의 어, 스프링 역할을 해서 그 문제를 미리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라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대흉근을 이해하셔야 됩니다. 대흉근을 주무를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대흉근은 치료적 관점은 팔을 올려놓고 이 흉골 라인에 연결되어 있는 고리를 풀고 상완골을 풀어야 됩니다. 다시 얘기하면 흉골이라고 불리는 sternum 라인을 우리는 흉골에서 약 중앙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랑 연결되는 부분들을 따뜻하게 비벼가면서 소통을 시켜야 됩니다. 이 부분을 소통을 시키고 흘러가게 만들어 놔야 대흉근에서 기능적 요소가 풀리고 살아가는 반응으로 바뀌게 되는 거고, 얘가 연결되어 있는 상완골에서 또 그 그림을 쫓아가게 됩니다. 대흉근을 어떻게 이해하지? 대흉근은 세 개의 근육이야. 대흉근의 기시가 어디야? 정지 어디야? 이게 중요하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제가 얘기하는 function을 이해하셔야 돼요. Function. Function이라는 단어 속에 우리는 기능이라는 단어를 집어넣습니다. 이 근육의 기능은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이 근육의 기능은 이러이러한 기능적 기능을 가지고 있으므로 우리는 대흉근을 이렇게 바라봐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됩니다. 대흉근을 이해하고 접근하는 방식이 여러분들에게 슬기로운 수기생활의 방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고생하셨습니다.